안녕하세요. 김어준의파파이스 제백사십삼 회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최초로 어, 제작사가 된 영화 아니겠습니까? 더 플랜. 지난주 어, 수요일 처음으로 스크린에 걸렸는데 저, 제가 이제 주중 주말 계속 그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어요. 수요일 아트나인에서 스크린에 처음 걸었는데 구십이 석짜리예요. 근데 구십이 석짜리가 조조에 매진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대단한 일이다. 대박 날 것 같다.
몇 명이 봤어요?
근데 그래서 갔는데 한 사람이 보고 있는 거예요. 구십이 석을 혼자 다 구매한 거예요. 대단한 분이죠. 자, 그리고 이제 지난 토요일 날 이제 극장에서 또 조조를 제가 가봤어요. 왜냐면은 표가 조조인데도 아홉 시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절반 이상 나간 거예요. 그래서 아, 가야 되겠다, 인사를. 갔더니 이만큼.
저기는 다 관계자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자.
어.
나, 나하고 감독 빼고 나면 여섯 명. 이, 여기 표가 다 나갔다고 해서 갔거든요. 이런 일이 지금 전국적으로 발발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꽉꽉 차는 날도 있어요. 이건 이제 관객과에 대화하는 날, 날인데, 우리나라 제일 큰 스크린이에요. 제일 큰 관인에 꽉 채웠어. 개봉 오 일 만에 현재 이만 유료 돌파했어요. 이거는 인터넷에 개봉한 거를 따지자면 굉장히 unbelievable. 기왕 표를 사는 건 말이죠. 그렇게 가로 한 줄씩 사주세요. <laughs> 어차피 안 갈 거면 가로 한 줄 정도, 세로까지는 바라잖아요. <laughs> 극장 수입을 이제 포기하면서 무료 공개를 했는데, 극장을 무료 공개를 결정하고 나서 다시 잡기로 했어요. 왜 잡기로 했냐면, 이게 사실 내용만 따지면 아홉 시 뉴스에 나와야 되는 내용이에요. 아홉 시 뉴스가 자기들 인력으로 자체 검증을 하고, 이게 구라면 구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이거는 검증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 선관위에서 답을 해야 한다고 문제 제기하든지 해야 될 정도의 사안이에요. 실제. 그리고 그 정도 레벨의 문제 제기가 있었어요. 됐는데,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상에서 자기들끼리 음모론 가지고 옹알옹알 하는 거 수준으로 취급하거든요. 없는 척해요.
아예. 그래서 안 되겠다. 어, 오프라인으로 가서 실물로 보여줘야 되겠다. 사람들이 실제, 어, 극장에서 표가 팔리는 것으로 실제 하는 여론으로 입증해 보여야 돼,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사실은 극장을 열기 시작했어요. 일부러. 지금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게 생각해 보시면 이 선관위에서 더 플랜에 대해서 대답이 한마디로 말해서 십팔 대, 그 십구 대가 끝난 다음에 십팔 대를 검증해 보자는 거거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대선 개표 과정에 하자가 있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대선이 끝난 다음에 십팔 대를 개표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물론 재검표는 그것대로 생각이 있어요. 오 년간 이 문제를 생각해 왔는데 당연히 거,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 대선이 끝난 다음에도 검, 아주 집요하게 앞으로 추가 오 년간 더 어떻게 검증할 건지 여러 가지 방안을 구상하고 있고 이 제안은 반가워요. 그 자체로. 하지만 이건 지금 답이 아니거든. 지금은 이번 대선이 십구 대 대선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개표되는데 십구 대 대선에 통계적으로 사람의 개입이 확실해 보이는 정황이 있다라고 우리가 문제 제기를 했으면 선관위는 당연히 선거를 관리해야 되는 헌법기관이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걱정해야죠. 어? 그런 일이 있어? 우리보다 더 걱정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불러서 물어봐야 돼. 어떻게 나왔냐고 데이터가. 제가 검표해보자. 이거는 그 다음에 할 얘기예요. 이건 지금 우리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고. 그리고 각종 반론은 저희 여기서는 더 이상 다루지 않고, 왜냐하면 그런 검증 다 끝났거든요, 내부적으로. 아주 높은 수준의 통계적 검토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프로젝트 부 사이트에 저희가, 어, 그런 반론 가설에 대해서 그게 왜 아닌지 충분히 설명하는 데이터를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보시면 돼요.
그 박사님도 큐 앤 에이 코너를 연다는 거 아니에요?
십팔 대 대선 자료 전체가 있어요. 누구든지 내려받아서 검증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선 더 이상 반론은 다루지 않고, 어, 선관위에 앞으로 대선까지 계속해서 묻, 물을 거예요. 계속해서 묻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도 인터넷상에서 문제 제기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로 한 줄.
가로 한 줄보다 십만 명.
그러니까 일 차 목표는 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소위 이런 정치 다큐가 세운 기록들이 다 십만 명대예요. 물론 우리처럼 이백만이 미리 본, 미리 공개한 경, 경우는 전혀 없죠.
어, 그러니까 미리 공개했는데도 불구하고 최소한 십만 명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입증해 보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가로 한 줄 중요하고. 상관없어! <laughs>
저, 저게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상관없다고! 제이티비씨 토론회 직후에 마지막에 이제 심상정 후보가 안철수 후보 부인 문제를 거론하면서 끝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토론회가 그 문제 제기로 끝이 났기 때문에 토론회 직후에 검색어가 오장창 올라왔어요. 이렇게. 열한 시 오십 분 삼십 초 기준입니다. 열한 시 오십일 분 삼십 초 후죠? 그래서 검색어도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다시 삼십 초 후. 검색어가 이렇게 좀 갈라져요. 삼십 초 후 없어졌어요. 다. 삼십 초 만에 이 모든 전 국민이 검색을 중단할 리가 없잖아. 사실 이런 데이터를 꾸준히 쌓아왔는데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누군가 캡처해서 보내준 거예요. 보내준 건데 이거 한 장면만 보더라도 누군가 검색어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 정당하게 검색어를 컨트롤해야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십구 금 단어가 계속 올라온다. 욕설이 계속 올라온다든가 또는 특정인의 어떤 개인 신상이 계속 올라온다든가 이런 건 차단해야 돼요. 이건 상관없잖아. 이게 안철수 후보와 관련된 검색어이기 때문이라서가 아니라 어떤 검색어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이 유권자가 어떤 특정 시점에 관심을 가지고 막 검색을 하는데 이걸 차단할 권리는 네이버 같은 일개 사기업한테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손석희 검색어가 갑자기 이 등까지 올라갈 이유는 뭐죠?
아니, 손석희 사장이 어제 토론을 잘했, 진행을 잘했으니까 왜 부러워요? <laughs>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유사한 검색어가 동시에 이렇게 한정된 공간을 차지하면, 그러니까 김미경 교수, 김미경, 안철수 부인 유사 차지하면 그것을 하나의 검색어로 그냥 통합해서 처리해버리는 경우는 기술적인 차원에서 가능한 얘기예요. 그렇죠? 똑같은 검색어고 결국 가리키는 사람이 같은데 이 검색어가 이 전체를 다 차지해버리면, 물론 저는 그것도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자체가 관심이니까, 사람들의. 근데 결국은 하나의 단어로 다 대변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압축한다. 뭐 이건 이해할 수 있는데 다 사라진 거 아니야, 삼십 초 만에. 모조리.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절대. 이거는 네이버가 요 캡처하면 하나만 가지고 문제 제기하고 답을 해줘야 되는 사안이라고 봐요, 저는.
이십이에 유승민이 다섯 개나 되네요. 마지막 편에.
이게 만약에 동일한 검색어라 하나로 통일했는데 뭐 사라졌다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면 이건 어떡할 거냐고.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은.
유승민 아버지와 유승민 부모는 같은 검색이고 유승민 집안도 같은 맥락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수 미디어가 특정 후보를 지목해서 그 후보의 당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 집단적으로 노력하고 있고 그 미디어에 네이버도 포함되어 있다. 이거 누가 중앙에서 컨트롤하느냐. 이 질문을 대선이 끝난 다음에 반드시 해야 한다. 실제 하는 여론으로 입증해 보여야 돼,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사실은 극장을 열기 시작했어요. 일부러. 지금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게 생각해 보시면 이 선관위에서 더 플랜에 대해서 대답이 한마디로 말해서 십팔 대, 그 십구 대가 끝난 다음에 십팔 대를 검증해 보자는 거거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대선 개표 과정에 하자가 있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대선이 끝난 다음에 십팔 대를 개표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물론 재검표는 그것대로 생각이 있어요. 오 년간 이 문제를 생각해 왔는데 당연히 거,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 대선이 끝난 다음에도 검, 아주 집요하게 앞으로 추가 오 년간 더 어떻게 검증할 건지 여러 가지 방안을 구상하고 있고 이 제안은 반가워요. 그 자체로. 하지만 이건 지금 답이 아니거든. 지금은 이번 대선이 십구 대 대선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개표되는데 십구 대 대선에 통계적으로 사람의 개입이 확실해 보이는 정황이 있다라고 우리가 문제 제기를 했으면 선관위는 당연히 선거를 관리해야 되는 헌법기관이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걱정해야죠. 어? 그런 일이 있어? 우리보다 더 걱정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불러서 물어봐야 돼. 어떻게 나왔냐고 데이터가. 제가 검표해보자. 이거는 그 다음에 할 얘기예요. 이건 지금 우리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고. 그리고 각종 반론은 저희 여기서는 더 이상 다루지 않고, 왜냐하면 그런 검증 다 끝났거든요. 내부적으로. 아주 높은 수준의 통계적 검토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프로젝트 부 사이트에 저희가 어, 그런 반론 가설에 대해서 그게 왜 아닌지 충분히 설명하는 데이터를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보시면 돼요.
그 박사님도 큐 앤 에이 코너를 연다는 거 아니에요?
십팔 대 대선 자료 전체가 있어요. 누구든지 내려받아서 검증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선 더 이상 반론은 다루지 않고, 어, 선관위에 앞으로 대선까지 계속해서 묻, 물을 거예요. 계속해서 묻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도 인터넷상에서 문제 제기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로 한 줄.
가로 한 줄보다 십만 명.
그러니까 일 차 목표는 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소위 이런 정치 다큐가 세운 기록들이 다 십만 명대예요. 물론 우리처럼 이백만이 미리 본, 미리 공개한 경, 경우는 전혀 없죠.
어, 그러니까 미리 공개했는데도 불구하고 최소한 십만 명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입증해 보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가로 한 줄 중요하고. 상관없어! <laughs>
저, 저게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상관없다고! 제이티비씨 토론회 직후에 마지막에 이제 심상정 후보가 안철수 후보 부인 문제를 거론하면서 끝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토론회가 그 문제. 안녕하세요. 김어준의파파이스 제백사십삼 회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최초로 어, 제작사가 된 영화 아니겠습니까? 더 플랜. 지난주 어, 수요일 처음으로 스크린에 걸렸는데 저, 제가 이제 주중 주말 계속 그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어요. 수요일 아트나인에서 스크린에 처음 걸었는데 구십이 석짜리예요. 근데 구십이 석짜리가 조조의 매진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대단한 일이다. 대박 날 것 같다.
몇 명이 봤어요?
근데 그래서 갔는데 한 사람이 보고 있는 거예요. 구십이 석을 혼자 다 구매한 거예요. 대단한 분이죠. 자, 그리고 이제 지난 토요일 날 이제 극장에서 또 조조를 제가 가봤어요. 왜냐면은 표가 조조인데도 아홉 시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절반 이상 나간 거예요. 그래서 아, 가야 되겠다, 인사를. 갔더니 이만큼.
저기는 다 관계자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자.
어.
나, 나하고 감독 빼고 나면 여섯 명. 이, 여기 표가 다 나갔다고 해서 갔거든요. 이런 일이 지금 전국적으로 발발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꽉꽉 차는 날도 있어요. 얘기로 끝이 났기 때문에 토론회 직후에 검색어가 오장창 올라왔어요. 이렇게. 열한 시 오십 분 삼십 초 기준입니다. 열한 시 오십일 분 삼십 초 후죠? 그래서 검색어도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다시 삼십 초 후. 검색어가 이렇게 좀 갈라져요. 삼십 초 후 없어졌어요. 다. 삼십 초 만에 이 모든 전 국민이 검색을 중단할 리가 없잖아. 사실 이런 데이터를 꾸준히 쌓아왔는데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누군가 캡처해서 보내준 거예요. 보내준 건데 이거 한 장면만 보더라도 누군가 검색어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 정당하게 검색어를 컨트롤해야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십구 금 단어가 계속 올라온다. 욕설이 계속 올라온다든가 또는 특정인의 어떤 개인 신상이 계속 올라온다든가 이런 건 차단해야 돼요. 이건 상관없잖아.
이게 안철수 후보와 관련된 검색어이기 때문이라서가 아니라 어떤 검색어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이 유권자가 어떤 특정 시점에 관심을 가지고 막 검색을 하는데 이걸 차단할 권리는 네이버 같은 일개 사기업한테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손석희 검색어가 갑자기 이 등까지 올라갈 이유는 뭐죠?
아니, 손석희 사장이 어제 토론을 잘했, 진행을 잘했으니까 왜 부러워요? <laughs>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건 이제 관객과에 대화하는 날, 날인데 우리나라 제일 큰 스크린이에요. 제일 큰 관인에 꽉 채웠어. 개봉 오 일 만에 현재 이만 유료 돌파했어요. 이거는 인터넷에 개봉한 거를 따지자면 굉장히 unbelievable. 기왕 표를 사는 건 말이죠. 그렇게 가로 한 줄씩 사주세요. <laughs> 어차피 안 갈 거면 가로 한 줄 정도, 세로까지는 바라잖아요. <laughs> 극장 수입을 이제 포기하면서 무료 공개를 했는데 극장을 무료 공개를 결정하고 나서 다시 잡기로 했어요. 왜 잡기로 했냐면 이게 사실 내용만 따지면 아홉 시 뉴스에 나와야 되는 내용이에요. 아홉 시 뉴스가 자기들 인력으로 자체 검증을 하고 이게 구라면 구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이거는 검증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 선관위에서 답을 해야 한다고 문제 제기하든지 해야 될 정도의 사안이에요. 실제. 그리고 그 정도 레벨의 문제 제기가 있었어요. 됐는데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상에서 자기들끼리 음모론 가지고 옹알옹알 하는 거 수준으로 취급하거든요. 없는 척해요. 아예. 그래서 안 되겠다. 어, 오프라인으로 가서 실물로 보여줘야 되겠다. 사람들이 실제, 어, 극장에서 표가 팔리는 것으로 실